여러분, 겨울왕국 보신 분 있으세요? 이 장면 기억하시죠? 안나 공주가 추위에 벌벌 떨다가 네, 산속 오두막을 발견해가지고 들어가는 장면이에요. 이게 바로 네, 러시아 전통 사우나인 반야입니다. 네, 제 뒤에 있는 곳이 네, 뜨거운 열기가 뿜어져 나오는 반야입니다. 어, 우선 옷을 갈아입어야겠죠. 어, 한국에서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 반바지 가지고 왔어요. 옷 갈아입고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는 그 반야에서 쓰는 모자인데요. 이 모자가 필요한 이유는 머리가 너무 뜨겁고 머릿결이 이 뜨거운 열기 때문에 머릿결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를 풀어 헤치는 것보다는 네, 요 안에다가 뽕 네, 집어넣어서 이렇게 써봤습니다. 오, 신나! 반야 사우나를 시작하기 전에 이 줄을 당겨서 차가운 물을 몸에다 뿌리고 들어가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쫙 올렸는데 헐, 엄청 긴장했었는데 전춘이 안 쓰셨는지 물이 미지근하더라고요. <laughs> 다행이었습니다.
반야 안쪽인데요. 카메라를 이 온도에 너무 오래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<laughs> 간단히 설명을 하고 저는 사우나를 좀 즐기다가 나가겠습니다. 여기에 지금 돌이 얼려진 네, 곳이 있죠. 밖에서 불을 떼시더라고요. 그, 그 열기가 여기 안으로 이렇게 차서 돌을 데피는데 물을 저기다 부으면 증기가 확 올라오면서 온도가 여기 지금보다 더 뜨거워진대요. 지금보다 더 뜨거워지면 어떻게 있지? 아무튼 <laughs> 더 뜨거워진다고 해요. 자, 그리고 보여드릴 게 어, 이 자작나무예요. 제가 지금 삼백 루블 추가해가지고 이 자작나무를 네, 구, 더 구매했거든요. 이거를 몸에다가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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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두드리시는 거예요. 요래 요래 요래.
제가 또 한국 아짐이 아닙니까? 또 열심히 목욕, 몸에 좋다는 거 네, 열심히 했습니다. 완전 신났어요.
아니면 물을 이렇게 가득 묻혀가지고 여기에다가 우와, 열기 장난 아니야.
어, 나무 향기가 올라오네요. 저는 네, 한 삼십여 분 정도는 이 사우나를 좀 즐겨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이제 한 시간가량 시간이 남았어요. 한 타임만 더. <laughs> 이거 진짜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나, 나가고 싶어, 나가고 싶어, 나가고 싶어. 근데 나와서 찬물 촥 한번 몸에 붓고 나면 또 들어가고 싶어, 들어가고 싶어. 완전 강추예요. 아, 사우나를 다 마쳤습니다. 얼굴이 마르기 전에 얼른. 아, 완전 좋아요. 완전, 완전. 네, 저는 지금 한 명이 이 스몰 반야를 다 쓴 거잖아요. 그래서, 어, 혼자 사용하기에는 좀 가격이 있어요. 왜냐면 한 시간에 천오백 루블, 그래서 두 시간이 기본 사용이니까 삼천 루블이 들었어요. 한 루블에 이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육만 원 든 거잖아요. 이게 아마 최대 인원, 인원이 네 명이었나? 스몰 반야에? 만약에 네 명에 육만 원 정도에 이용하시면, 음, 이 러시아에 있는 이 문화를 즐기면서 괜찮을 것 같은데, 가성비가 괜찮을 것 같은데, 음, 밖에 경치 너무 좋다. 헉, 보여드릴까요? 완전 그림이죠. 음, 완전 예뻐. 여기는 진짜 딱 커플이 오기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커플이 와서 둘이 꽁냥꽁냥 사우나하고, 어, 재밌게 놀고 또 밖에 나가서 그림 같은 사진 찍고 그리고 나서 딱 시내 쪽으로 돌아가시면 뭔가 외곽 쪽으로 나온 기분도 들면서, 어, 되게 다른 분위기기도 하고 또 러시아의 특색 있는 그런 문화를 또 즐긴 거기도 하고 또 뭔가 둘만 있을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거는, 어, 연인들은 만약에 오시, 러시아에 오신다면, 블라디보스토크에 오신다면, 어, 여긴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가족들 다 같이 오고 싶어요. 조금 더 큰 반야들은, 반야도 있으니까, 이건 지금 제가 빌린 건 스몰 반야라 인원 정원수가 있지만 또 더 큰 반야는 저 정원수가 늘어나고 하니까 온 가족이 와서 예, 두 시간 동안 재밌게 놀고 경치 보고 그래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그림이다. 짜잔.
여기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뭘 먹을 거냐면요. 음, 왕뚜껑? <laughs> 사실은 아까 마트에 갔을 때 그 러시아에는 그 저희 어렸을 때 팔던 그 도시락이라는 네모난 라면 있잖아요. 그게 여기에 국민 라면이 됐다고 해요. 그래서 아 뭐라고 부르더라? 다시락? 응, 다시락. 다시락을 사 먹고 싶어가지고 마트에 갔었는데 뭐 없어요. 그게 좀 그 마트가 한국인이나 일본인들을 위해 타켓을 잡고 한 것 같더라고요. 마켓 그 안에, 안에 있는 그 물건들을 보니까 한국인이나 일본인들을 위주로 해서 해서 진짜 그냥 한국 물건을 갖다 놓으셨어요. 사실 우리는 다시락을 먹고 싶은데. 오예. 그리고 보세요. 야, 김치볶음 요것도 같이 판다니까요. 헉! 나 어떡해. 나 젓가락 없어. 거기서 젓가락 안 줬어. 어떡해. 나 이거 뭘로 먹어? 하, 전 민폐녀로서 정점을 찍기 위해 주인 아주머니에게 포크를 빌리러 갑니다. 어, 진짜 어떡해, 나. 아, 진짜 이 아줌마 주책이야, 진짜. 아우, 그림이다. 아, 진짜. 혹시 포크 있어요, 포크?
Вилку.
오. <laughs> 아야, 뭐. Спасибо. <laughs> 포크. 아, 진짜. 왜냐면 제가 지금 여덟 시 정-, 이제 좀 있으면 여덟 시에 나가는데 바로 열 시 정도에 투어가 여-, 예약이 돼 있어요. 중간에 밥을 먹고 가기가 되게 애매한 시간이란 말이죠. 그래서 여기서 꼭 밥을 먹어야 돼. 근데 연장이 없네. 어우, 정말. 이렇게 누군가 들어가 있으면 이걸로 표시해 놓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아, 정말. 어, 근데 따뜻한 데 있다가 밖에 나갔다, 시원한 데 나갔다 오니까 엄청 좋아요. 자, 우리 라면 한번 끓여볼까요?
하, 이 컵라면 만든 사람은 상 줘야 될 것 같아요. 완전 간편하죠. 그리고 마약반야는 이게 커피포트가 있기 때문에 라면 갖고 오시면 드실 수 있어요.
김치를 좀 덜어내놓고, 어우, 볶은 김치라 향기가 꼬쇼꼬쇼해요. 그리고 더 심각한 거 얘기해 드릴까요? 이거 라면 뜯다가 놓쳐가지고 라면 부스러기 지금 바닥에 온 천지에 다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치워주고 갈 거예요.
네, 이날 뒷정리는 정말 완벽하게 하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모가 불러주신 택시로, 어, 마약반야에서 그 아르바트 거리까지 삼백 루블 주고 결제하고 왔고요. 다시 한번 네, 마약반야 이모님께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당신은 천사였어요. 그리고 마약반야 예약하실 수 있는 인스타그램이랑 홈페이지 주소 올려드릴게요. 좋은 여행 되세요. 하라쇼!